이공이공 이 학기 기말고사 중산고 십이 번 문제입니다. 자, 아주 전형적인 문제죠. 자, 이 문제는 어, 당연히 맞춰야 되는 문제야. 자, 가볍게 봅시다. 자, 가부터 봅시다. 가. 가는요, A종, B종, C종, D종이 다 있고요. 근데 좀 A종이 좀 압도적으로 많지. 될까? 나도요, A종. 될까? B종. 됐어? 그 다음에 C종. 됐니? 아, C종이 요거구나. C종, D종. 그죠? 됐어? 어, 골고루 다 있는데, 특종이 좀 많은 게 아니라 비교적 좀 고른 거죠. 누가 더 안정적인 거니? 나. 그죠? 종다양성 물어보는 거야, 종다양성. 종의 숫자는요, 둘 다 네 가지씩인 거지, 네 가지씩. 그죠? 근데 종의 비율이 나가 조금 더, 어, 골고루 돼 있죠. 그죠? 즉, 나가 조금 더 안정된 생태계. 됐죠? 종다양성이 큰 거야. 될까? 갑니다. 자, 이번에 가와 나 지역에 서식하는 식물종의 가지수는 같다. 그렇죠. 둘 다 네 가지. 맞는 말. 이번에 C종의 분포 비율은 나 지역이 가 지역보다 높다 그랬네. 자, C종의 비율이 나 지역이 높다 그랬어. 자, C종. 자, C종은 이렇게 생긴 애죠. 볼까? 자, 가는 이렇게 생긴 애가 하나밖에 없네. 나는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그죠? 나가 더 높네. 나가 더 높네요. 나 지역이 더 높습니다. 맞는 말. 됐지? 자, 디귿번에 나 지역이 가 지역보다 더 안정적인 생태계. 그렇죠. 그렇죠. 왜? 종수 많고요. 그다음에 종 비율 골라야 되는 건데 종수는 같지만 종의 비율이 골라서 골고루 골고루, 그죠? 비율이 골라, 골라요. 그래서 종다양성이 크죠. 종다양성이 클수록 더 안정적인 생태계죠. 될까요? 맞는 말, 맞는 말. 되겠지? 따라서 이공이공 이 학기 기말고사 중산고 십이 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, 니은, 디귿이 모두 다 맞습니다.